먹는 치룡이 따로 있대.
나 이거 하고 뭐 하나 더 있었는데. 뭐 찍자고 하나 더
가슴에 손을 대고 차례로 눈을 보고
뭐 하나 더 있는데?
손바닥이 내려왔을 때 손 주세요. 세 번에 나눠서 따라보세요. 따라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. 드세요.
천천히. 천천히. 좀 차 옷을 숙성을 시켜서 우려낸 차입니다. 그래서 연향차라고 해요. 찻잔을 드는, 혹시 차 마셔본 적 있어요? 조금? 아, 그래? 자, 그럼 찻잔 드는 거 한번 해봅시다, 우리. 어떻게 드는 거야? 그래서 왼손 위에 올려놓고, 자, 오른손이
언니부터. 아니, 아니, 예, 차는 예일에서, 네.
자, 가슴에 놓으시고. 자, 이걸 몇 번에 마신다고? 네, 아유, 세 번에 마십니다. 천천히. 자, 시작.
엄마 갔어?
아니요, 아직.
뭐 하시?
4시까지 있으셔야 돼요.
이때 넘기는 거예요. 손이 가슴에 왔을 때 천천히 음미하면서 소리 안 나게.
너희들 활동 끝났어?
자, 우리 아들 잘하네. 자, 두 번째.
응.
어디서 왔어요? 대전. 아, 좋은 데서 왔네. 자, 세 번 마지막 마셔봅시다.
찍어요. 선생님, 이제 얼굴 정면 찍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찍어.
우리 아들은 배워서 잘할라나 차를 드실 때 머리가 뒤로 젖혀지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자,
나 왜 안
내 동생이 피자는 없어. 엄마한테 얘기해. 너 후회한다.
우리 너무
옛날에 우리 아들도 그랬어. 우리는 그냥 결혼식을 하셨나? 꼭 있어야 해.
저 앞에도 결혼식 한다 그래가지고.
아, 잠깐만. 아니, 사촌 동생이 내 동생이 아니야.
24일 날. 432 말일에 10월 24일하고 10월 말이에요.
내 동생이 아니잖아. 어?
그래도 정말 사촌
가루 녹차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.
엄마 아빠가 난 너의 동생이 필요한 거야. 여동생이.
그건 뭐예요?
가루 녹차입니다. 차는 잎녹차하고 가루 녹차로 나눠지는데요.
꼭 얘기하세요.
그 녹차를 만들어서 이미 가루를 낸 걸 가루 녹차라고 하고요.
어?
그래서 말차라고 이거 더 네.
말 안 하는 거 봐. 너희가 후회해. 네가 다 책임져야 되는데 너 그거 얼마나 힘든지 알아?
이 연잎차가 어디에 좋아요?
그런 뜻이었구나.
응?
연잎차가 아니라 연꽃 속에 연향을 숙성시킨 거예요.
다른 분들 체험하시게.
근데 가르쳐.
가르쳐 이러면.
선생님, 우리 아들 가루차 한 잔 주세요.
이것도 맞습니다. 네, 그리고 잔만 드십시오. 네, 그래서 색을 보시고 향 이렇게 되면 향
네, 약이다.
그 녹차가루 보통 그런 거
맡으시고 한번 드시고 손과 잔이 내려왔을 때 음향이라고 보시면
근데 이제 우리 시중에서 파는 거는 조금 이게 저기 해서 조금 시중에 없는 차예요.
음.
이건 처음 마셔보는
마셔봤어? 엄마 아빠도 맛보고 너 떠서 이제 선생님도
방법 잘했네요.
이거 뭐,
한 잔만
네, 아니, 괜찮습니다.
아니에요. 저희 맛만 볼게요.
한 잔만 주시면
그건 어떻게 마시는 거예요? 저쪽에 있어요. 저쪽에 전달지 있어요. 저쪽에.
아니, 그만해도 된대.
가루가
그만해.
예, 드세요.
가루 녹으라고.
아니, 드려.
아니, 그만 드신대.
괜찮으시네.
그러면 연을
왜 우리 라떼 있죠.
이걸 그냥 마시는 거예요.
예, 우유 넣으면
녹차랑
마시려면요.
딱 그
비슷한 거.
이것도 이렇게 담아도 되고 이렇게 하는데 담화라고
떨어지는
가루 녹아 있는데 가루 느낌은 어떻게 나?
합니다. 그래서 네, 드려보시고 향 맡으시고 이렇게 천천히 드시면
잘 녹은 거지. 엄청
여기 이건 백차라 그래서 쑥 같은 백차.
이거 드시고 계시면 쑥 같은 냄새. 가루 녹차.
다 드시면
이건 또 뭐야? 따로예요? 아까
그건데
저기 약간 저기 끝에 남아 알아요, 그거.
연향차 아까 그거잖아.
끝이 좋다. 집에 가서
음.
제일 얼마나 이렇게
아, 이게 잘 마셨습니다.
너 오늘 뭐 먹었어? 연향차, 발효차, 가루차.
자, 이거
어우야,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네.
이거 뭐야?
해봐, 우리 30일까지 할 거야.
고맙습니다.
오늘 친구들 잘 어울린다.
네,
고맙습니다. 네.
자, 제가 보시면 이렇게 물 잔 한 잔 정도밖에 안 나와요.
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잘 가.
근데 이게 잔이 크니까 많다 생각하시는데 이 잔에 한 잔 정도밖에
그다음 연당 선언이라고.
난 이거 제일 좋아해.
물이 안 들어가요.
그게 되게
근데 그게 되게 많아 보여요. 양이.
아,
아빠 이거 가져가야지.
그래서 차는 잎녹차, 가루녹차로 나눠지는데요. 이걸 차선이라고 그래요.
아빠, 이거
음.
차선으로 이렇게
빠뜨려 간 게 있어.
뭐, 선글라스. 아빠 선글라스.
거품이. 그래서 그걸 당화라 그래요.
신기하다.
사진?
저기서 차입니다.
너 선글라스 가져올까?
아, 그럼 네가 빠뜨린 거지.
아니, 이게 내 일부러 그런 거야.
너 가만히 있어. 너 가만히 있어. 하나, 둘, 셋.
우리 저녁은 다 먹어.
어떻게 우리 저녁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어째.
네. 자, 차는요.
아유, 세상에.
옛날에 강약이 머리 좋아지는 약이다 할 정도로 머리를 맑게 해주고 기억력 좋게 해주는 작용이 있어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그리고 배가 불러 차 안 마셔 하면 목재도 소치해요. 입맛을 돋궈주고 소화를 도와주는 작용이 있어요. 드시면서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을 이뇨작용을 통해서 한 번에 배출시켜줘요. 오히려 식사 잘하실 겁니다.
음,
네, 지방분해 작용도 있고요. 네.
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못 봤던 것 같아요. 우리 지난번에도 왔을 때.
한시적으로 한대요.
한 번 왔어요.
음.
10월 1일. 1시.
한시적으로.
한시적으로. 1시 정도.
네, 한시적으로.
아, 한시적으로 한다고?
한시적, 아, 매일 저기 하는 게 아니고,
아, 한시 한다고.
네.
음,
10월 1일부터 30일까지 세계문화재 사업으로.
음.
우리가 잘.